조류가 보이시나요? 조류가 저 간출려와 간출려 사이에 조류가 이렇게 은빛을 띠고 반짝반짝거리면서 조류가 이 앞을 지나가는데, 지금 시간이 약하면서 가까운 조류가 이 발 앞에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. 이때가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에요. 자, 번쩍번쩍 가까이 번쩍번쩍하는 라인이 보이죠? 이 라인에 밑밥을 투척하고 기다리면 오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한번 보세요. 이 돌 바닥 끝나는 지점이 밋밋하지 않고 똑 떨어지는 수직형이에요. 수직형. 그래서 이 앞에가 다른 데보다도 깊다는 거예요. 오늘은 가벼운 삐찌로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사이즈가 몇 센치야 이거? 아, 차가워. 아, 차가워. 아, 차가워. 아, 차가워. 아, 차가워. 아, 손 시려. 아, 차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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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. 아, 손 시려. 10마리. 김치찌개 지져 먹어야지.